우리 사회자께서 좋은 말을 다 해가지고 저는 그 부연 설명만 하면 되겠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배운 사람 많고 박사 많고 머리 좋은 사람 많은데 왜 그 시골 할머니 윤청자 여사를 우리가 이렇게 기리게 되었느냐 하면은 머리 좋은 사람은 많은데 가슴이 좋은 사람이 적어서 그렇습니다. 가슴이 뜨거워야 되는데 한국에서는 가슴이 찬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오히려 머리는 차고 가슴은 뜨거워야 사람인데 이게 가슴은 차고 머리가 뜨거워서 정신을 못 차린 사람이 많습니다. 이 머리는 뜨거우면 큰일 나죠. 오늘 중앙일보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청와대 고위 관계자는 이십삼 일 북한이 천안함 사건과 관련해 사과 등 성의 있는 태도를 보이기 전까지 통일부와 국방부 장관 교체는 불가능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것 같죠? 요새 하도 희한한 이야기가 나오니까 말이 안 되는 것도 말이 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청와대 고위 관계자는 북한이 천안함 사건과 관련해 사과 등 성의 있는 태도를 보이기 전까지 통일부와 국방부 장관 교체는 불가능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 말이 되는 것 같습니까? 아니, 통일부와 국방부 장관 교체하고 천안함 사과, 사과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또 이거는 북한이 사과하면은 통일부 장관과 국방부 장관을 교체하겠다는 뜻입니다. 즉 살인범이 마흔여섯 명을 죽인 살인범이 항복하는 게 아니고 할복 자살하는 것도 아니고 사과하면은 형사를 파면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형사를. 수사한 형사를 파면하겠다. 이 글을 보고 통일부 장관하고 국방장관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 나는 소모품이구나. 시한부 인생이구나. 그리고 이 눈치 빠른 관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통일부 장관, 국방부 장관한테 충성을 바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 안 하겠습니까? 그리고 대통령의 인사권을 왜 북한이 북한한테 맡깁니까? 이건 주권을 포기하는 거예요. 주권을 포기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말도 안 되는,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느냐. 그러면 당장 오늘 아침부터 대통령이 이걸 보고 화를 내면서 누가 이런 이야기를 했는지 색출해가지고 당장 파면해라고 이렇게 지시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화가 나는 사람, 가슴이 좋은 사람이 할 수 있는데 이명박 대통령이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바로 이명박 대통령의 뜻을 전달한 것처럼 되니까 이게 거짓말이라면 거짓말이라고 반드시 이야기를 해야 돼요. 정치, 정치판에서는 거짓말이 반박되지 않으면 그게 진실로 통일이 되어버립니다.
이게 오늘 많은 사람들을 화나게 하고 정말 귀한 사람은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이 귀한 분들이죠. 가슴이 뜨거운 분, 화가 나시는 분, 악을 보고 적을 보고 화를 내는 사람이 너무 적다. 적을 보고 겁을 내고 악을 보고도 미지근하고 이래가지고 지금 한국이 정신적으로 썩어 들어가고 있는데 다행히 윤청자 여사든지 오늘 이 저 앞에 강의를 해주실 안상준 목사님 같은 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소수의 의인들 덕분에 아직도 한국이 요 정도로 살아있습니다. 오늘 저 앞에 한 분 모시려고 합니다. 칠월 십삼일 날 제가 여기서 강연이 있었는데 그날 저녁에 제가 제천에 초대를 받아가지고 강연을 하러 갔습니다. 저는 실내 강연인 줄 알고 갔더니 그 도시 한복판에 길을 막고 수천 명이 모여서 천안함 폭침범 김정일 규탄 어, 시위를 하고 있고 저는 거기서 짤막하게 강연을 했습니다. 그 강연을 들으면서 제가 감동해 마지 않고 서울에 올라와가지고 말과 글을 통해서 제천 시민들의 그 애국심을 많이 이렇게 홍보를 했습니다. 그 대회를 누가 주최를 했느냐고 알아보니까 거기에 안상준 목사님, 새생명 교회 목사님하고 재향군인회 등이 합쳐서 그 모임을 주최를 했는데 그 대회가 감동적이었던 것은 거기 등장하는 사람들이 다 진심으로 말씀을 하고 대회도 아주 짜임새 있게 진행이 되고 더구나 거기서 찍은 김정일 화형하는 사진 그 중에 하나가 요걸 그 부분에 한 부분 올린 것인데 그 전체로 펴면은 김정일이가 완전히 생포돼가지고 화형당하는 꼴이 딱 돼 있습니다. 그 사진을 어, 찍어서 인터넷에 올려놓은 것이 아주 인터넷에 지금 어, 대유행을 하고 있어요. 깜짝 놀랍니다. 그 사진을 보면 아, 김정일이가 어디 불려 나와가지고 화형을 당하는구나 하는 느낌을 주고 그 특히 이 횃불을 들고 있는 사람 중에서 그 나이 많은 분도 있겠지만은 아주 앳된 소녀도 있어서 그 그림이 아주 좋은 사진입니다. 바로 그 장면을 만드신 분입니다. 안 목사님의 말씀을 제가 듣고 아, 이런 말씀은 우리 서울에 모셔가지고 들어야 되겠다. 특히 이 제천에서는 어, 그래서 제천을 제가 좀 좋아, 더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어, 거기 나오시는 분들이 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천 시민의 정신은 어, 의병정신이다. 제천에서 의병운동을 일으킨 분이 유인석 선생님인데 이분이 가장 오랫동안 어, 의병활동을 했습니다. 마지막에 만주에서 천구백십오 년에 돌아가셨는데 제천 분들이 다 그 정신적인 지주를 유인석 선생으로 삼고 있었습니다. 즉 독립운동과 오늘날의 이 반공운동은 같은 맥락인 것입니다. 독립운동, 건국운동, 호국운동, 근대화운동, 오늘날의 이 반공 자유통일운동이 다 한 흐름인데 훌륭한 분이 그 지방에서 태어나면 그렇게 후손들한테 정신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아주 실감할 수가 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사십 분 정도, 어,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우리 안상준 어, 목사님이 여기 나오셔가지고 아마 화를 내시면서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그 뒤에 제가 어, 제이 부로 반공에 대해서 좀 다시 정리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안상준 목사님을 어, 모실 때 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